우리카드는 삼십일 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이천십팔 십구 시즌 V리그 남자부 삼성화재와의 사 라운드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우리카드의 승리에는 주포 아가메즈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아가메즈는 서브 다섯 개, 블로킹 한 개를 포함해 삼십사 점을 기록했는데요. 센터 김시훈도 적재적소에서 블로킹을 기록하며 활약했습니다. 반면 삼성화재는 박철우가 남자부 최초로 오천 득점을 달성했습니다. 경기 전까지 개인 통산 사천구백구십삼 득점으로 대기록까지 일곱 점을 남겨두고 있었는데요. 득점을 장식했지만 팀 패배로 대기록 달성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진 못했습니다. 최근 상승세의 두 팀이 만났고 이기는 팀이 삼 위를 차지하는 만큼 접전이 예상됐지만 우리카드의 일방적인 흐름으로 이어갔습니다. 아가메즈는 일 세트부터 이 연속 서브 에이스를 터뜨리며 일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이 세트에서도 아가메즈의 공격과 김시훈의 블로킹이 승부에 결정적으로 작용하며 삼성화재를 일곱 점 차로 따돌리고 우리카드가 이 세트를 챙겼습니다. 듀스 접전 끝에 삼성화재의 삼 세트를 내준 우리카드는 사 세트 승리 굳히기에 들어갔는데요. 십사 대 십삼으로 우리카드가 쫓기는 상황에서 아가메즈의 백어택과 최현규의 서브 에이스를 묶어 석점 차로 벌렸습니다. 우리카드는 이 리드를 끝까지 지키며 승점 석점을 챙겼고 사 연승을 질주하며 삼 위를 지키게 됐습니다.
이어서 V리그 남자부 현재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카드가 사 연승을 질주하면서 이천십팔 년을 완벽하게 끝낸 하루가 됐습니다. 가장 위쪽엔 대한항공이 십사 승 육 패, 이 승점 사십이 점을 따내고 있고요. 승점 일 점 차로 현대캐피탈이 맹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삼 위엔 우리카드, 사 위엔 삼성화재, 오 위엔 오케이저축은행, 케이비손해보험, 한국전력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네.